현재 시간 9시 1분. 오늘 바쁜 일과를 마치고 마무리 청소 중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클리먼33 김재원입니다. 오늘 원혁씨랑 기엽이가 갑자기 우리 집에 와인 한잔 한다고 강제로 쳐들어와가지고 <laughs> 내일부터 브이로그 촬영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강제로 오늘 저녁부터 브이로그 일상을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루미한테 주는 꽃 선물입니다. 제가 이루미한테 처음 꽃 주는 남자가 된 것 같아요.
<laughs> 맞네.
가시죠.
너무 많이 뿌렸나? Extra virgin oil.
뿌리는 이유라도.
몰라, 유튜브에서 이렇게 하라던데. <laughs>
역시 유튜버.
잘 드시게 생겼어요. <laughs> 방금 뭐 형 수비도 할 줄 알지 않아요?
수비드?
네.
나 축구할 때 수비야.
아, 그래요? 이발로 수비하시는 거죠?
나 흑인이야 사실. 이거 양말 아니야, 내 발이야.
아, 그래요?
트렌디하게 요즘 오크통으로 와인을 안 만들고 위스키 제조 방식으로 해서 와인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.
오.
근데 좋더라고요.
이 크기로 먹어요? 아니, 뭐 일리 있는 말이긴 한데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또 먹을 거다. 오늘 최고였습니다. 스테이크가 너무 기가 막혔어요. 여러분 그리고 파스타 할 때 쿨피스 넣어서 드셔보세요. 기가 막힙니다.
쿨피스.
Cheers. 여러분, 기업이가 잠에서 못 일어나고 있습니다. 기업씨 빨리 일어나세요. 9시입니다.
브이로그 시작하겠습니다.
내가 출근 못하는 이유.
웃는 거 봐.
근데 저희도 이름이 보자마자 출근 안 하고 있어요.
이놈아 같이 갈까?
아, 진짜 귀엽다.
<laughs> 이름이가 떠 있습니다. 벽에 붙인 거 아닙니다. <laughs> BMW 오너. 대표님 오늘 어디로 가시나요?
PD예요? 장 PD. 오늘 여의도 갑니다.
대한민국에서 제일 피곤한 남자입니다.
네. 4시 넘어서 자서 오늘 7시부터 일어나서 아침 운동하고 명상하고 너무 힘들었어. 역시 남자는 아침형 인간이 돼야 돼. 차가 너무 막혀. 미쳐버릴 것 같아.
여기.
어떻게 오클리먼을 오픈하게 되신 거세요?
옛날부터 잠실에 오픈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. 석촌 호수 라인으로.
네.
그 옛날에 언제요?
바야흐로 1720년대? 지금 내가 570살인데 임마.
대표님이 인턴 할 때는 언제인가요?
1422년도쯤?
그럼 인터넷 생활 300년 하시고서 오픈하신 거예요?
인턴은 300년 더 했죠. 450년 정도 했으니까 조금 더 했어요.
미용사로 일하실 때는 어떠셨어요?
그때 이제 세종대왕 형님이 머리 잘라달라고
무슨 스타일이 유행이었나요?
플랫탑이라고. 세종대왕 그 형님이 모자 쓰고 있잖아 맨날. 그 형이 탈모가 심했어 원래. 그래서 플랫탑하고 맨날 머리하고 왕관 같은 거 쓰고 있던 거야. 원혁 씨가 얼마나 됐죠?
제가 이제 한 300년 조금 안 돼요.
아, 그쵸?
전 좀 늦게 시작한 편이라.
아, 맞다. 그때 순신이랑 있을 땐가요?
아, 그때 네, 저도 거기 같이 배 타고 있었어가지고.
아, 깍새였구나.
네.
기업이는?
저는 한 600년대?
아, 진짜 재미없다.
저 좀 일찍 했죠. 의병 생활 하다가 아, 이거 안 되겠다. 그냥 머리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, 사람들이 주변에 보니까 뭐 지저분하고. 그래서 시작했죠, 그때부터.
너 어디 지역에 있었는데?
일단 한양 위쪽.
형 개성에 있었어.
아, 형 계속.
저는 소련으로 왔어요.
소련? 아, 어쩐지 말 타고 유학 갔어요?
아유, 그럼요. 스바시바.
운전하느라 힘들었어.
지금 다운펌 중입니다. 운동 유튜버.
저는 먹태 채널 운영하고 있고 먹고 태우기의 약자예요. 맛있는 걸 먹고 운동해서 태운다. 근데 시간 대비 너무 힘들어서 저희가 <laughs> 한 번 먹으면 거의 1000칼로리 나오거든요. 거의 1시간 동안 죽어라 막 해야 돼요.
좀 운동이나 이런 바버 같은 것도 컨텐츠가 결국에는 없잖아요, 나중에.
네. 아니 그럼 박재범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박재범 컨텐츠?
끝까지 다 봤거든요, 처음부터.
아, 그래요?
네, 재밌더라고요. 그 고백 성공한 것도 웃기고 옆에서 계신 친구분도 웃기고.
웃겨. 아, 친해가지고 내일 또 세차 같이 하러 가요. 그 문수라는 친구는.
BMW구나.
네.
<laughs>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네.
바쁜 하루 일과를 마치고 퇴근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 9시 40분.
9시.
오늘 잠실 매출 정산하고 고객님이 뭐 선물 놓고 갔다 그래가지고 선물을 찾고 퇴근입니다.
평소에 고객님들이 갖고 싶은 건 뭐가 있으세요?
롤렉스나 요 정도만 선물해 주셔도 충분하죠 뭐. 원혁 씨 받고 싶은 선물 있어요?
소소하게 롤렉스 하나만.
연락 기다릴게요. 이번 브이로그 괜찮을까? <laughs> 다시 정산하러 잠실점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오네요. 우리 스텝이 이렇게 지금 남아서 연습을 하고 있네요.
오, 왜 오셨어요 지금?
정산하러 왔죠?
저는 잠실점에서 지금 스텝을 맡고 있고 <laughs> 디자이너가 되기 열심히 연습 중입니다.
오.
<laughs>
근데 가발 지금 꺼낸 것 같은데 바닥에 뭐 자른 게 없는데요?
네?
<laughs> 아, 손님이 이거 선물 주고 간 것 같은데?
그거 아니에요.
딱 맞군. 아, 이거 진짜 퇴근이다. 오늘 하루도 다들 고생 많았어요.
오바 오바.
안녕.